일 루 쪽 파울입니다. 이 구 중견수 잡았습니다.
정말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. 빠졌다 하면 이거는 일, 삼 루거든요.
타석의 육 번 타자 이재원 선수입니다. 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중견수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 칠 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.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
지금 외곽의 공인데 우측으로 잘 밀어쳤고요.
잘 밀어쳤습니다. 약간 늦었지만 잘 밀어쳤습니다. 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다음 타자는 나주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! 홈으로 옵니다. 점수는 삼 대 영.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김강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센터 쪽으로 갑니다. 센터 쪽 떴는데요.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
자, 이게 행운의 안타가 됩니다.
에스케이 와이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때립니다. 좌익수 갑니다. 파울. 추가 득점 찬스의 에스케이 와이번스. 변화구도 대처를 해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때립니다. 삼 루 일 루 송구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체인지업인데 아래로 변화가 됐.